시즌 첫 외인 선수 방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 네.
키움의 모터 선수가 지난 30일 웨이버 공시가 됐고요. 지난 시즌 KBO 리그 타점왕 제리 샌즈와 결별한 뒤에 영입한 테일러 모터 선수가 정말 기대에 못 미치는 활약을 활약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다. <laughs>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성적을 그냥 대충 보면 올 시즌 타율이 1할 1푼 4리, 홈런 하나 3타점. 근데 출루율도 1할 3푼 5리, 장타율도 2할이라서 정말 그냥 외국인 선수에게 기대하는 정말 낙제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다. 그래서 퓨처스 리그에 내려가서 재정비 시간을 갖기도 했는데 2군에서는 좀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1군 복귀 이후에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근데 못한 것도 못한 건데 아내의 자가격리 소식이라던가 좀 뭔가 이 안 좋은 이야기만 남기고 떠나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안타까움이 있는데 키움 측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해외 출장이 어려운 상황이라서 구단 자체 데이터와 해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새 외국인 선수를 물색할 예정이라고는 밝혔어요.
뭔가 안에서 분위기라도 좀 이렇게 좀 띄우고 뭔가 이런 부분도 없으니까 팀에서는 사실 있으나 없으나 마나한 그런 어떤 존재가 되어버렸잖아요.
맞아요.
근데 물론 대체외인을 찾는 건 어렵지만 잘한 결정 같아요. 네.
근데 모터 선수 저렇게 방출하고 다음 날인가 그날인가 김웅빈 선수가 또 활약을 또
3루수 잘해줬죠. 네.
대활약했죠.
잘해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진짜 <laughs> 차라리 없어도 된다.
모터 전에 선수 5명을 좀 읊고 갈게요. 보이 로드리게스 10경기 이내에 뛴 선수 중 6번째로 이제 짐싼 외국인 선수가 됐는데 가야 되는.
그럼 체류 기간보다 자가격리 기간이 더 길다고 아까 제이양님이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맞아.
네, 맞아요.
진짜 그렇게 됐어.
여자친구 때문에 이제 막 이게 흔들리고 마음을 잡지 못하고 이거 사실 <laughs> 엄밀히 따지면 예, 프로
너무 프로답지 않았죠?
어쨌거나 프로 선수니까.
선수가 그렇게 한다라는 건 사실 별로 좋지 못한 행동이죠. 빨리 좋은 선수를 어떻게든 좀 알아봐서 이렇게 좀 빨리 합류를 시켜야 되겠죠.
근데 또 반대로 라모스 선수는 엄청난 활약 보여주고 있잖아요.
세계에서 지금 제일 잘하는 선수죠. <laughs> 세계에서.
어쨌거나 시즌 첫 외인 선수 방출이라는 결과가 있었으니까 지금 현재 다른 팀의 외국인 선수들은 어떤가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KBO 리그에서 계속 뛴 선수들은 사실 호세 페르난데스 선수나 뭐 터커 그리고 로하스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올 시즌에도 타격 웬만한 지표에서 다 상위권 먹고 있잖아요. 그 선수들은 너무 잘해서 신경 쓰지 않고, 로맥 선수는 조금 아직 그냥 아직은 좀 예열 중, 그리고 호잉 선수는 사실 조금 부진하다. 일단 요렇게만 될 수 있고, 올 시즌 처음으로 KBO 리그에 발을 디딘 선수들의 성적을 먼저 좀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저희가 일단 알다시피 라모스 선수 먼저 좀 보면, 라모스가 타율 3할 7푼 5리, OPS가 1.263이에요. 그리고 WAR이 1.63, 10홈런으로 전체 리그에서 홈런 1위 달리고 있고요. 21타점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리그 자체를 씹어먹는 활약을 라모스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 살라디노 선수가 굉장히 그 다음 방출 대상 선수로 이제 꼽히고 있었는데, 근데 최근에 이제 이번 주에 잘하고 잘해주고 있어요.
좀 위험했. <laughs> 잘해요. 응.
그래서 타율이 2할 5푼을 다시 찍었고 홈런 3개, OPS는 0.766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알테어 선수도 마찬가지로 하위 타순으로 타순을 조정해주자마자 다시 살아나는 모습 보여주면서 타율 2할 6푼 9리, OPS 0.865, WAR도 0.65, 5홈런에 18타점. 네, 알테어 선수나 살라디노 선수는 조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이제 문제는 딕슨 마차도 <laughs> 선수인데, 타율이 2할 1푼, OPS가 0.690, WAR이 0.24, 4홈런에 17타점. 시즌 초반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 높은 공 패스트볼만 잘 친다, 변화구 위주의 투수들의 승부에 굉장히 말려들고 있으면서 타격 지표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사실 이 WAR을 유지할 수 있는 마차도의 그 능력은 수비에 있기 때문에.
마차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영입할 때부터 수비를 보고 데려온 선수다 라고 알려져
그렇죠.
그렇죠.
있었는데 시즌 초반에 기대보다 더 좋은 타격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의 모습이
예.
기대치가 너무 높아졌어요. 네.
조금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 같고, 늘 알테어 선수와 살라디노 선수가 제일 위험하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기다려 봐야죠. 왜냐하면 이게 모터 선수랑 엄연히 좀 결이 좀 달라요. 엄연히 좀 결이 좀 다르고, 모터 선수는 아예 1군에 지금 나서지도 못했고, 예, 나섰어도 진짜 이건 너무 뭐 하다못해 진짜 뭐 특색이 뭐 수비면 수비, 공격이면 공격, 특색이 하나라도 있으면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결단을 내린 건데, 나머지 선수들은 뭐 아직은 좀 시간을 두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알테어 선수가 지금처럼 이렇게 좀 살아나는 모습이 좋은데 NC 입장에서 올해는 무조건 대권을 바라보고 있는데 만약에 알테어 선수의 부진이 깊어진다면 그러면 하반기에 만약에 모터 선수 대체로 데려온 선수가 뭔가 활약을 보이면 예, 그렇죠.
생각해 볼 수는 있지.
생각은 해볼 수 있죠. 예.
지금 뭐 오준하님이나 뭐 조영래님 얘기처럼 NC는 강진성이라는 새로운 용병 선수가 한 명이 있는 효과기 때문에
그럼. 아, 그치, 그치.
아, 뭐 대단하죠.
지금
진짜 대단해.
예.
진짜 너무 대단해요.
대단한 선수죠. 예.
좀 알테어를 수비형 중견수로 쓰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수비와 주루의 위주로 된 선수로 쓰고 있기 때문에 NC가 바꾸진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NC는 기다려줄 수 있는 시간이
그렇죠.
네.
있으니까.
아직은 뭐. 예.
베트남 용병은 어디서 나온 거야?
얘기해 주셔서
<laughs> 잠깐만, 뭐야?
깡찌 앞에 있죠. 깡진송.
<laughs>
아, 진짜? 베트남 선수 이름이에요?
아니요, 강진성이요.
아니, 아니. 강진성 선수를 이제.
<laughs>
<laughs>